네, 자, 이오스, 이오스는 그래도, 예, 딴 놈들보다는 그래도 좀 견조했어요. 예, 지난번에 그대로 그려놓은 이 피보나치입니다. 그대로 그려놓은 이 저 추세 라인. 지금 이제 가장 마지막, 지금 이제 저점을 깬 다음에 우리가 추세 라인을 그려야 되는데, 예, 요때 이후로 저점을 요렇게 깬 거라, 예, 다시 추세 라인을 따로 그리기가 어렵고, 현재로서는 지난번에 강조 드린 거 거의 다른 게 없어요. 여기도 현재 여전히 첫 번째 스테이션을 현재 지나는 중이고요. 여기가 이제 완벽하게 삼천사백 원 돌파돼야 추세선 breakout 삼천칠백 원 수준, 그 단기 목표 여전히 삼천칠백 원 보고 있다. 현재 이 정도까지 가면 또 추세선 돌파, 조정, 상승 이런 형태의 추세선 법칙에 의거해서, 예, 다시 한 삼천사백 원대 한번 눌렸다 갈 가능성이 크죠. 일단은 현재 이오스 보유자들 삼천칠백 원 정도를 일단 현재는 퍼스트 목표로 보고 있고, 예, 그 다음에 한 차례 추가적 상승할 경우에 사천 원, 사천사백 원 정도를 맥시멈으로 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그 다음에 또 뭐야? 이더리움, 라코 볼게요. 라코. 예, 라코도 현재 뭐 다 지지부진해. 쉬운 얘기로. 예? 현재 라이트코인, 예, 다 빼고, 다 빼고 현재 가장 마지막 파동이 correction, correction, 예, correction, 그죠? 예, 즉 가장 마지막 correction 이후에 저점 깬 데가 여기죠. 현재는 요만큼밖에 못 보죠. 당, 당장은요. 예, 당장 이만큼밖에 못 보니까 이렇게 올려보면, 예, from to here 맨 꼭대기에서 하단까지 얘도 이제 이제서야 현재 첫 번째 자리를 지금 첫 번째 스테이션을 아직은 못 넘었죠. 첫 번째 스테이션을 넘긴 후에 조정받고 팝업을 조금 더 지속을 해야 되죠. 얘는 현재로서는 한 육만 삼천 원, 예, 조금 지지부진한데 단, 단기적으로는 한 육만 삼천 원, 예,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가면 한 칠만 원 수준, 예, 그 정도만 일단은 현재로서 목표로 간다. 왜냐하면 예, 아직 무브먼트를 여전히 예, 이렇게, 즉 여기서 이런 correction, 또 요렇게 여기서 요런, 요런 correction, 또 요렇게 여기서 요런 correction. 그러니까 아직 여기를 못 넘었어. 예, 폴베님 어서 오세요. 못 넘었기 때문에 이게 강한 팝업이 나오면 뭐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나오면 뭐, 뭐 이렇게, 이렇게 했다가 뭐 이렇게 한번 더 가겠죠. 그런 게 아닌 이상은 현재로서는 보수적이고, 예, 소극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, 예, 약 한 육만 삼천 원, 칠만 원 사이를 단기 퍼스트 목표로 보고 있다는 부분들 말씀드립니다. 라코 이어서 예, 에이다 볼게요. 라코 에이다. 아, 에스브이 참 에스브이. 에스브이, 에스브이는 그래도 우리 뭐 현재 수익 중입니다. 예? 에스브이도 지난번에 그림 그린 거하고 똑같아. 하나 달린, 달라진 게 없어. 이 계좌수도 똑같아요. 예, 어떻게 똑같냐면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죠. 예, 전부 다 여기 correction, correction, Correction이죠. 그러니까 여기, 여기 넘기가 힘들죠. 예. 아, 이거 뭔 소리냐. 이거 뚫는다. 그 뚫은 다음에 얘기지, 그거는. 뚫기 전에는 그냥, 예, 못 넘고 그냥 한마디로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. 그럼 현재로서는 여기에서의 correction밖에 못 본단 말이에요. 그럼 얼마야? 거듭 말씀드렸지만, 예, 이 폭의, 예, 육일팔짜리 한 십사만 원, 예, 그 정도까지 팝업이 되면 가급적이면 털고, 조금 세게 가면 십오만 원이에요. 예, 따라서 십사만 원, 십오만 원 언저리를, 예, 일단 현재로서는 맥시멈 목표로 본다 이 얘기입니다. 물론 가끔씩 얘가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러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. 이, 이 N자로, 예? N자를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예, 이미 여기서 다, 다 사람들이 막 심리가 쫄아 있는데 이거 들고 가서 먹을 수 있겠어요? 여러분들 그 정도로 강심장 계세요? 예, 그런 분들은 뭐 알아서 들고 가는 거고, 현재 저는 정석적으로 그냥, 예, 현재로서는 정석적으로 가장 마지막 추세가 요, 요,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요거잖아요. 요거는 break, breakdown. 요거니까, 예, 이렇게 팝업이 되더라도 십사만 원 가면 아이고 추세선에 또 걸렸네 하고 되게 밀릴 가능성이 크죠. 예, 하여튼 밀리고 뭐 지지되면 한 파동 더 가는 거고, 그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십사, 십오 정도를 맥심, 맥시멈으로 보고 있습니다. 네.